국밥집에서 국밥을 선물해, 이 미친 새끼야!
일만보. 안녕하세요. 일단 만들고 보는 일만보 인사드립니다. 일만보. 오늘도 일만보의 영상을 선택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짤툰 오리지널 시리즈의 서막을 알렸던 국밥충. 메뉴를 고를 때면 언제나 국밥만을 고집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로 국밥충은 한때 각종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기도 했었고 도저히 말이 안 통하는 메뉴 선택 능력을 가진 그들을 갈구는 밈까지 등장해 꽤나 핫했던 단어 국밥충 되겠습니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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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을 바엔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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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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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을 바엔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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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페이스북에서 이 작가는 무료로 웃겨드립니다 시절부터 너무 재미있게 봐왔던 짤툰.
자기야, 자기야, 이거 씨발 국밥이네.
네, 믿어지지 않겠지만 도저히 믿을 수가 없겠지만 여자입니다. 이게 여자예요. 그래도 국밥밖에 모르는 남친을 꾸준히 사랑해주는 걸 보면 세상에 이런 여자는 어디에도 없겠죠. 이래봬도 분명 여자입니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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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을 바엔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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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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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을 바엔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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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그거 처먹을 바엔 따끈한 국밥 든든하게.
국밥집에서 국밥을 선물해, 이 미친 새끼야!
국밥집 분위기를 연출해야 하는데 다행히 남아도는 폼보드가 있어 간단하게 테이블을 제작해봤어요. 인터넷에 떠도는 유명한 짤들을 주워다 마지막 컷으로 배치하고 그 짤을 설명하기 위해 스토리라인을 구상했던 특이한 발상에 와, 이 작가는 끝내 성공하겠다 싶었는데 어느 날인가 유튜브에서 짤태식님의 작품을 보고는 너무 반가워 혼자 실실 쪼개며 기뻐했었네요. 오늘 저녁은 국밥 먹어야겠는데?
야, 떡볶이를 왜 처먹냐? 이쑤시개로 일일이 찍어 먹어야 되고 서비스도 따로 없는데 그거 처먹을 바엔 양파에 풋고추에 된장에 마늘에 깍두기에 김치에 시원한 물까지 갖다 주는 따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햄버거를 왜 처먹냐? 먹다 보면 패티 쳐 빠져나가고 손에 다 묻고 처먹기도 불편한데 그거 처먹을 바엔 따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국밥을 왜 처먹냐? 국밥 처먹을 바엔 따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
모든 메뉴의 종착역은 무조건 국밥인 국밥충. 그런 친구에게는 국밥을 왜 처먹냐? 국밥 처먹을 바엔 냉장고에 셔 터지는 김치 한 포기 꺼내다가 스겅스겅 썰어서 잘게 다진 햄과 양파 잔뜩 넣고 들들 볶다가 참기름 한 방울 똑 떨고 지지고 볶는 김치볶음밥이나 집 현관문 앞에 붙어있는 찌라시 사 번 페이지에 있는 만보반점 개매운 짬뽕 시켜다가 고춧가루 팍팍 친 다음에 호로록 면 건져먹고 잘박잘박 국물 졸여 밥 두 주걱 쳐넣어 좀 다양하게 먹지 라고 말해주고 싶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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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을 바엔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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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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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먹을 바엔 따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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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자기야, 자기야, 자, 자, 자기야.
이거 씨발 국밥이네.
그렇게 국밥을 평생 먹고 즐기다가 결국엔 나트륨 과다 섭취로 멋지게 세상을 하직하고는 죽어서도 자기 상가집에서 국밥을 찾는 유령이 된다는 뼈아픈 스토리. 역시 해악의 민족답게 한국인들의 컨텐츠는 앞으로도 가뭄은 없을 것 같네요.
맨날 국밥 타령만 하는 남친이 꼴도 보기 싫을 테니 주먹은 마이크 타이슨처럼 큼지막하게 만들어 달아줄게요. 저 새끼 국밥 타령 좀 그만하게 죽방 좀 갈겨다. 주저벌거리다 보니 어느새 벌써 마무리 단계까지 와있네요. 짤툰 오리지널 시리즈 국밥충. 누구나 한 번쯤 봤을 그 만화의 주인공들을 이렇게 피규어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채색하러 가시죠.
야, 떡볶이를 왜 처먹냐? 햄버거를 왜 처먹냐? 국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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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처먹냐? 그거 처먹을 바엔 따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에어브러쉬로 채색을 하다가 문득 이 작품은 왠지 붓으로 채색을 하고 붓자국을 거칠게 남겨두면 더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붓으로 전환하고 나머지 부분을 채색하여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이렇게 모든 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완성된 짤툰의 국밥충 피규어 구경 가시죠. 오늘도 일만보의 작품을 끝까지 감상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알찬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일만보였습니다.